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다육농장입니다. 자, 어제 저녁에는 모처럼 만에 열대야가 없이 아주 꿀잠을 잔 것 같아요. 다육이들도 이제 날씨가 제법 이렇게 선선해지면서 아주 제철을 만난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아주 굉장히 좋아지는 것 같아요. 하루하루 사이가. 자, 오늘도 이쁜 다육이들 골고루 보여드릴 거고요. 처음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혹시 주문 주실 때 이제 분체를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말씀을 하시면 제가 분체를 보내드리긴 하는데, 아주 큰 거 빼고요. 분체 곤란한 거 빼고는 분체로 해달라면 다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첫 번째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알사탕이었죠. 알사탕 어제 이거 다시 입고를 했습니다. 10개 정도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자, 이 알사탕 목대들이라 굉장히 오래된 목대들이고요. 이렇게 좋은 아이들이거든요. 자, 목대 생긴 알사탕 요런 아이들은 자, 24,000원씩에 드릴 겁니다. 자, 24,000원에 드릴게요. 자, 랜덤으로 받으셔도요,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자, 이 아이는 알사탕입니다. 자, 알사탕, 저희가 이제 보여드렸던 것 중에 두 번째 크기 아이들입니다. 자, 24,000원씩에 드리는 알사탕 이고요. 자, 요거 연두장미금 어제 참 많이 나갔습니다. 많이 나가고 남은 아이들이 이제 제가 따로 빼놨던 아이들 두 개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 자, 요 아이들, 자, 요거 있고요. 자, 요거 있습니다. 이렇게. 자, 요거 있고요. 요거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3만원씩의 연두장미금 드립니다. 자, 3만원 드리는 연두장미금이고요. 자, 아주 멋지죠, 아이도요. 자, 연두장미금은 3만원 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거 골드메리 철화입니다. 자, 요새 이제 여름잠 좀 푹 쉬고 이제 아마 금방 요 아이들 이쁘게 클 겁니다. 요 아이도요. 자, 골드메리 철화는 자, 크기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거든요. 요 아이. 자, 이렇게 얼굴도 많고요. 굉장히 많아요, 얼굴이요. 이거 잘라서 이렇게 늘려도 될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 자, 얼굴이 많아서 굉장히 멋진 아이고요. 골드메리 철화는 8만원 드립니다. 8만원. 자, 수량은 많지 않은 아이들이기 때문에요. 자, 요거는 폭이 27cm 폭 나오네요. 27cm. 자, 골드메리 철화는 8만원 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요거 샤르몬입니다. 샤르몬. 자, 물도 예쁘게 들어있고요. 자, 이렇게 중앙중앙 부분에 각진 모습이 아주 매력 있는 샤르몬입니다. 크기에 비해서 가격은 굉장히 저렴하고요. 굉장히 좋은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보통 12cm에서 15cm까지 이 정도 크기입니다. 자, 이 아이들, 자, 6,000원씩의 샤르몬 드립니다. 샤르몬.
자, 이것도 달궈지면서 입장이 짧아지면서 이제 그 예쁘게 크는 아이거든요. 좀 멋지게 한번 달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건 농장에서 막 키웠기 때문에 크기는 컸지만 입장이 좀 짧아지지 않았죠? 한번 짧게 한번 키워보세요. 자, 멋진 샤르몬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핑크 플로라 철화는 제가 요거 대품 우리가 8만원 드리는 게 있었고요. 뒤에 좀 작은 아이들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마음에 드시나 한번 찾아보세요. 자, 요거는 우리가 드렸던 중에 제일 큰 핑크 플로라 철화 8만원짜리입니다. 제가 일단 가격을 해 놓을 테니까 마음에 드시면 그 가격대를 말씀하시면 제가 골라서 또 드리도록 할게요. 두 가지 보여드릴 거예요, 오늘요. 뒤에 작은 아이 보여드립니다. 자, 핑크 플로라 철화 이 아이는 자, 8만원 드리는 멋진 아이거든요. 자, 이것도 22cm 되고요. 핑크 플로라 철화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메비우스 금이죠. 메비우스 금. 자, 환엽 메비우스고요. 자, 이렇게 아주 멋지게 생긴 아이입니다. 지금 어제 두 개는 한 분이 두 개를 다 하셨어요. 그래서 다른 분 못 드렸고요. 다른 것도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자, 요 메비우스 환엽 메비우스 금, 요건 크기가요. 자, 어제 거보다 크기는 크지만 얼굴이 약간 작은 것 같아요. 수가, 얼굴 수가요. 크기는 28cm 나옵니다. 28cm. 자, 환엽 요 메비우스 금은 6만원 드립니다. 6만원. 자, 6만원 드리는 메비우스 금이고요. 자, 그리고 또 어제에 이어서 또 요것도 같이 또 함께 보여드립니다. 자, 라지아가입니다. 라지아가. 자, 얼굴도 많고요. 아주 예쁘게. 어제 설명드렸듯이 이 아이는 원래 금으로 나왔던 아이인데 금이 아닌 아이도 있고 금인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섞여 가지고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금 아닌 가격으로 드리는 거니까요. 자, 이거 24,000원씩 드리는 라자가 군생입니다. 자, 멋진 아이. 자, 한 몸으로 된 아이들이고요. 제가 일단 요 아이들은 보낼 때 이제 만약에 한 몸이 아니든가 그러면 말씀드리고요. 다른 아이들로 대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라자가 자, 24,000원씩에 요 아이들 드립니다. 24,000원 드릴게요. 자, 가격 굉장히 저렴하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24,000원 드리는 자, 라자가고요. 자, 요거는 엘샤였죠. 엘샤. 자, 엘샤 아주 큰 목대가 생겨가지고 이렇게 기둥이 생긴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목도리 돌렸고 또 아래에서 목도리가 또 돌렸고 이런 식으로 크기가 커지는 아이들이거든요. 자, 엘샤 크기에 비해서 이 아이도 가격 좋습니다. 3만원 드리거든요. 3만원. 아주 가격 굉장히 좋은 엘샤 요런 아이들 3만원입니다. 자, 이게 이제 그 아침 낮과 밤의 차이가 온도 차이가 많이 나면서 이제 물들기 시작하거든요. 다육이들이. 지금 물 드는 게 하루하루 달라질 거예요. 정말 멋지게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고요. 자, 엘샤는 3만원 드리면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엘샤 3만원 드리고요. 자, 이거 잼스톤이었죠. 잼스톤.
자, 잼스톤도 자, 16,000원씩 해드리는 자, 크기 좋은 아이입니다. 자, 잼스톤. 자, 이거는 13cm 폭 나오고요. 자, 요거는 이제 특징 가운데가 이렇게 까맣게 물이 들어오면서 이제 크는 아이거든요. 잼스톤. 자, 잼스톤 16,000원 드립니다. 16,000원이요. 16,000원 드리고요. 자, 그리고 쉘미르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자, 쉘미르. 자, 이건 한 여름에 요 정도 물이 들어있으면 이제 가을 겨울 접어들면서 아주 정말 멋지게 물이 들 거예요. 자, 이제 그때까지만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정말 멋지거든요. 자, 이건 이제 그때 돼서 올려드리면 저 없어서 못 드릴 정도로 막 바쁘거든요. 이 아이들이 굉장히 인기가 있는 아이입니다. 쉘미르입니다. 자, 이 아이는요, 크기가 20cm입니다. 20cm. 자, 이거 4만원 드리고 4만원. 자, 쉘미르는 4만원 드립니다. 자, 쉘미르 4만원 드리고요. 자, 여기 핑크 플로라. 자, 24,000원짜리 이 아이들 얼굴이 5개짜리거든요. 5개. 근데 2만원씩에 드렸잖아요. 아, 요거는 뒤에 가서 제가 좀 가격 저렴한 아이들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 철화 작은 아이 보여드리듯이요. 자, 이거 핑크, 뿌아였죠. 핑크 뿌아. 자, 핑크 뿌아도 16,000원 드리고요. 자, 예쁘게 아주 물이 들어 있습니다. 자, 핑크 뿌아입니다. 자, 요거는 12cm 되겠습니다. 핑크 뿌아 16,000원. 자, 핑크 뿌아는 16,000원 드릴게요. 자, 앞에 보여드렸던 핑크 플로라 철화는 8만원 드렸었고요. 자, 크기는 거의 뭐 비슷비슷할 정도예요. 사실 요 정도가. 근데 요거는 자, 오늘 5만원씩에 요거 두 개 또 핑크 플로라 철화 드립니다. 자, 요거 자, 물 예쁘게 들면 더욱 아주 환상적인 그런 다육으로 변신하는 아이고요. 자, 이렇게 자, 핑크 플로라 철화 요 아이 두 아이 자, 5만원씩에 드려볼게요. 자, 크기도 괜찮습니다. 자, 요것도 17cm 정도 되겠고요. 자, 핑크 플로라 철화입니다. 자, 이거는 5만원 드립니다. 자, 8만원짜리 이제 좀 부담스러우시면 요 좀 작은 아이 갖다가 키워서 한번 멋진 모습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정리 중에 좀 다육이 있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토레스입니다. 토레스. 자, 토레스들 이렇게 밑에 보시면 이제 목대들이 이렇게 생겨가고 있고요. 자, 이것도 이제 달궈지면서 물이 예쁘게 들 거예요. 정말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 토레스입니다. 토레스. 자, 토레스는 10,000원씩에 드리는 자, 얼굴 많은 아이들 이렇게 골라봤습니다. 토레스 10,000원씩 해드리고요. 10,000원. 자, 그리고 이 뒤에 이거 에스메랄다 요 얼굴 많은 군생들이거든요. 철화 군생들. 자, 이렇게 생겼어요. 밑에 보시면. 자, 오래돼 가지고 이렇게 목대들 생겼고요. 멋지게 생긴 아이들. 자, 요런 아이들도 자, 24,000원씩 해드릴 거거든요. 자, 24,000원. 자, 에스메랄다 자, 24,000원씩 해드립니다.
자, 이거 목대 생겨가지고 제법 큰 아이들이에요. 자, 크기 보통 뭐 2cm 이상 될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들요. 자, 에스메랄다 목대들은 자, 24,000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 뮤즐리 군생 보여드릴게요. 자, 얼굴이 아주 굉장히 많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 자, 얼굴 많고요. 제가 뮤즐리 16,000원짜리 보여드렸던 거 얼굴 한 4개 정도, 5개 그 정도 됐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얼굴 많은 뮤즐리 군생들. 자, 요거 2만원 드릴 겁니다. 자, 2만원. 자, 크기 아주 대박입니다. 목대까지 생겼기 때문에요. 크기 굉장히 좋아요. 24cm 정도 폭 나오겠습니다. 자, 요거 뮤즐리는 자, 2만원씩 해드립니다. 뮤즐리 2만원 드리고요. 자, 이거 홍포도 한번 더 보여드릴까요? 자, 홍포도 가격 저렴하게 드리는, 자, 이거 얼굴들 많은 아이들입니다. 자, 오늘 6,000원씩에 자, 홍포도 드릴게요. 자, 이거 몇 개 지금 나가고 지금 다시 한번 또 쭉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아이들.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갖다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예쁘거든요. 자, 홍포도는 6,000원씩에 드립니다. 자, 이번에 앙블리입니다. 자, 앙블리 이름도 예쁘죠. 자, 요거 물 들면 정말 빨갛게 아주 전체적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자, 앙블리 요거 물든 모습 제가 사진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자, 요거는 지금 4두 기준해서 제가 3두도 있어요. 3두도 있는데 4두 이렇게 4두 기준해서 16,000원씩에 드리도록 할게요. 16,000원. 목대가 있습니다. 지금 이거 목대 있고요. 자, 하엽 제거하면서 목대는 제거해서 하엽 제거하면서 기둥은 나오도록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거 자, 앙블리입니다. 자, 16,000원씩에 드리는 앙블리 군생입니다. 자, 요거 멋진 아이들, 제일 멋진 아이들 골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거 정말 멋지게 물이 들어요. 자, 이렇게 4두 기준에서 드릴 거예요. 4두. 자, 정말 앙블리 답습니다. 정말 앙블리 답습니다. 요런 아이들. 자, 16,000원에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 요 카시오 적금 다시 또 보여드립니다. 자, 요것도 인기 좋습니다. 아주. 자, 카시오 적금, 요 카시오 적금은 이렇게 봉황 타입으로 크는 아이예요. 자, 이거는 대품으로 크면서 정말 멋진 아이거든요. 자, 요런 모습입니다. 자, 10,000원씩 해드릴 거고요. 카시오 적금은 10,000원 드립니다. 자, 크기 이제 제법 큰 아이들이기 때문에요. 자, 뭐 12cm 정도 되겠습니다. 11, 12cm. 자, 카시오 적금은 10,000원씩 드리고요. 이번에 밖에 잠깐 나왔습니다. 밖에 요거 파스타치오예요. 파스타치오. 지금 요거 내놓은 지 한 3, 4일 정도 된 것 같아요. 완전히 푸른빛을 가지고 있다가 이제 물이 이런 식으로 자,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파스타치오도 자, 이것도 가격대가 좀 많이 나가요. 요 정도 되면 보통 2만원대 할걸요. 자, 이거 12,000원씩에 드립니다. 파스타치오는 12,000원씩에 드릴게요. 자, 이 아이들, 자, 자연으로 큰 아이들이고요. 자, 얼굴이 제법 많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속에 자구들 많이 달려 있고요. 이렇게. 자, 파스타치오는 12,000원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줄리아나 철화입니다. 줄리아나 철화 군생들. 자, 철화가 있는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철화 없이 생얼로 된 아이도 있습니다. 자, 말씀하실 때 철화 달린 거 달라고 하시면 철화 달린 거 드리고요. 철화 없는 거 달라고 그러면 철화 없는 거 드리도록 할게요. 8,000원씩에 드립니다. 자, 가격 좋고요. 크기 좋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자, 이것도 물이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멋지게 물이 들 거고요. 이렇게. 자, 요거는 줄리아나 군생철화. 자, 요 아이들 8,000원씩에 드리겠습니다. 8,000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미울입니다. 자, 미울. 자, 요거 전에 저희들이 6만원짜리, 자, 5만원 세일해 드렸었고요. 자, 오늘 요거 몇 개 안 되지만 다시 한번 또 세일가 드려볼까요? 자, 요거 4만원씩에 드려봅니다. 4만원. 자, 요거 크기 굉장히 좋고 똑같아요. 지난번 크기. 자, 이렇게 30, 한 2cm에서 뭐 35cm 정도 이렇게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자, 이렇게 크기 좋은 아이들. 자, 미울 오늘 세일가 또 4만원 드리도록 할게요. 4만원입니다. 수량은 많지가 않고요. 3개가 지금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 분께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내일 영상에는 제가 수려 하나 하고요. 또 다른 품종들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요 미울 세 가지만 좀 올려드리고요. 자, 미울은 세일가 4만원 드립니다. 이렇게요. 자, 이거 목대 생긴 수연이었죠. 수연, 목대 생긴 수연. 자, 크기 굉장히 좋고요. 지금 목대들이 이렇게 밑에 생겼습니다. 자, 요것도 자, 가격도 저렴하게 드려봅니다. 자, 24,000원 드릴 거고요. 자, 24,000원 드리는 수연 대품이에요. 자, 이거 수연 대품 이제 물들기 시작합니다. 이 아이도. 자, 보통 뭐 30cm 정도 되는 폭으로 나오고 있고요. 자, 수연 요거는 24,000원 드릴게요. 자, 이번에도 멋진 파피스 로즈 철화들 또 보여드립니다. 자, 요거 시중가는 24,000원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16,000원씩 세일가 드렸던 또 아이입니다. 자, 16,000원 여전히 저희 16,000원씩 드립니다. 자, 이거 파피스 로즈 철화입니다. 자, 제가 좋은 거 먼저 랜덤으로 받으셔도요. 좋은 거 먼저 드릴 거니까 이렇게. 자, 기둥 아주 튼실하고 깨끗한 걸로 골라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파피스 로즈 철화는 16,000원 드립니다. 16,000원. 자, 크기 작은 아이들 아니고요. 보통 20 넘습니다. 자, 이렇게요. 자, 물도 예쁘게 한여름이지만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으니까 조금만 더 있으면 정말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들 거예요. 단풍 들듯이요. 자, 이거 파피스 로즈 철화는 16,000원씩 드렸습니다. 16,000원.
자, 이번에 백화시즈 철화입니다. 자, 백화시즈 철화 분갈이가 안 돼 있어서 좀 작아 보이지만 이 아이들 큰 아이들이거든요. 자, 16,000원씩에 드리고요. 자, 요거 이제 달궈지면서 이제 원래 자기 본 모습을 뽐낸 그런 아이들입니다. 자, 백화시 철화는 자, 20cm 가까이 되는 아이들이고요. 자, 16,000원씩 드리도록 할게요. 크기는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 아이들요. 크기 좀 차이가 있는데, 자, 16,000원씩에 좋은 거 먼저 또 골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건 백화시즈 철화고요. 자, 이번에는 핑크 플로라입니다. 자, 앞에 보여드렸던 그 핑크 플로라 2만원짜리에 2만원짜리보다 얼굴이 많죠. 이렇게 보시면 많은 거나 비슷한 거나 아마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거의 많은 것 같아요. 얼굴들이 많고요. 크기는 정말 비슷합니다. 자, 가격도 저렴하게 드릴게요. 16,000원. 자, 보통 그 아이는 24,000원짜리, 자, 2만원에 드렸던 아이고요. 자, 요거는 또 세일가 또 드립니다. 16,000원씩에 드릴게요. 오늘 플로라, 핑크 플로라는 16,000원씩 드릴게요. 이 아이들. 자, 화분이 꽉 차서 지금 작아 보이지만 그 크기 이상 가요. 크기 보세요. 자, 이렇게 크기가 좋은 아이들이거든요. 자, 핑크 플로라 이 아이들은 16,000원씩에 드립니다. 수량은 많지가 않습니다. 빨리 주문을 하셔야 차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거 핑크 플로라. 자, 이 아이들 16,000원씩에 오늘 세일가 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호리즌입니다. 자, 호리즌 이 아이요. 얼굴 보세요. 자, 굉장합니다, 얼굴이. 자, 이렇게 얼굴이 많은 아이들 또 골라 드릴 거고요. 거의 얼굴이 비슷한 아이들입니다. 자, 이렇게. 자, 호리즌 예전에 지금 요 얼굴 4두짜리들, 5두짜리들. 자, 요거를 12,000원, 15,000원짜리 12,000원에 세일해서 드렸었습니다. 자, 요거에 비하면요, 얼굴이 자, 이렇게 많습니다. 정말 많거든요. 자, 오늘 요거 18,000원씩에 드릴 거예요. 18,000원 세일가 18,000원씩에 드립니다. 일단은 제가 얼굴 최대한 많은 걸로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아이들요. 자, 호리즌 18,000원씩에 드립니다. 자, 이거는 뭐 크기는 뭐 보지 마시고요. 일단 얼굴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얼굴 수를요. 자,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돼요. 자, 이거는 제가 이제 가지고 오래 있던 아이고요. 자, 이거는 이제 어제 이제 다시 이걸 심은 거예요. 제가 그래서 가격을 이렇게 조정해 드립니다. 이건 18,000원 드리고요. 자, 크기 굉장히 좋고 또 얼굴도 많은 아이입니다. 자, 호리즌 18,000원 드립니다. 자, 멋진 목대 요 아이, 토즈입니다. 토즈. 크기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이렇게 예쁘게 달궈졌고요. 자, 요거 8,000원씩 해드리는 토즈입니다. 토즈는 자, 랜덤으로 제가 어제 많이 드렸고요. 자, 요 아이들 자, 수량은 넉넉하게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거 8,000원씩 해드리는 토즈입니다. 토즈는 8,000원 드리고요. 자, 오늘 영상 마지막 부분입니다. 자, 요거는요. 자, 개마욱이었죠. 개마욱.
자, 개마옥 이렇게 큰 대품을 저 가격 저렴하게 드릴게요. 자, 요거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시원하게 이런 아이들은 심어가지고 큰 분에 심어서 거실이나 이런데 안방 같은데 두셔도요. 이런 아이들 그 공기정화 식물들 굉장히 좋고요. 키우기 좋은 아이들입니다. 자, 요 개마옥은 자, 세일가 14,000원 드릴 거거든요. 세일가 14,000원. 자, 크기 화분 상면에서 높이가 30cm 충분히 되는 아이고요. 자, 이렇게 멋진 아이들입니다. 자, 밑에 자구도 많이 달았어요. 이렇게요. 자, 기둥도 멋지게 컸고요. 자, 요런 개마옥들은 14,000원씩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휴일입니다. 오늘 휴일이고 오늘 주문 주시는 거는 어제 거하고 해서 같이 또 함께 월요일 날 배송해 드리도록 하고요. 요즘 이제 날씨가 제법 많이 좀 선선해지는 관계로 제가 가능한 매일 영상을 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도 좋은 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